안녕하십니까. 중국 경제와 기업을 파고파서 중국 경제의 현주소를 전달하는 파고파자 중국 경제 시간입니다. 오늘은 아주일보의 진세나 기자와 함께 중국 업계의 다양한 모습을 탐구해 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아주일보 진세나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어, 오늘 중국 기업 소개에 앞서서 이번 주 중국 증시 상황에 대해 새로운 소식 전해주시죠.
네, 이번 주 미국 상무부가 반도체 수출 통제 조치를 강화했습니다. 이로 인해 중국 반도체 자립에 대한 기대가 커지면서 어제 중국 증시 주요 지수 모두 이 퍼센트에서 사 퍼센트까지 급등했습니다. 다음 주 트럼프 이 기 행정부 출범을 앞두고 관세 인상에 대한 우려가 커지면서 올해 중국 증시는 이천십육 년 이래 가장 부진한 출발을 보인 바 있습니다. 어제는 올해 들어 처음으로 강한 반등에 성공하면서 그간의 하락세를 일부 만회했습니다.
네, 좋은 소식이었군요. 그런데 다음 주 트럼프 대통령 취임 후 예정된 관세 폭탄에 대해 중국은 어떻게 반응하고 있습니까?
네, 중국 기업들은 트럼프 이 기 행정부의 관세 인상이 오 년 전 일 기 행정부 때보다 더 큰 부담이 될 것이라는 우려를 제기하고 있습니다. 내수 부진으로 지난 이 년간 제조품 가격이 하락해서 기업 마진이 급감했고 다수의 기업이 이미 적자 상태에 처해 있습니다. 수출 가격도 계속 하락하며 중국 수출액 성장률이 수출 규모 성장률을 크게 밑돌고 있는 상황입니다. 관세 인상으로 인한 충격은 중국 정부의 부양책이 얼마나 효과적으로 작동하느냐에 따라 달라질 것으로 보입니다.
예, 트럼프 정부 이 기 출범을 앞두고 중국은 관세 인상에 관심이 집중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 이상은 이번 주 중국 경제 상황이었고 지금부터는 중국 기업을 소개할 시간인데 오늘 소개할 기업은 어떤 기업입니까?
지난번까지 우리가 중국 전기차 삼형제 중에 형제 둘에 대해서 자세히 소개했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는 나머지 멤버 하나까지 알아보도록 할 예정입니다.
예, 좋습니다. 중국 전기차 삼형제 중에 우리가 소개했던 니오토와 니오는 둘 다 급격히 성장하고 있는 훌륭한 전기차 스타트업인데 오늘 알아볼 마지막 멤버도 이들에 못지않은지 궁금하네요. 우선 기본 정보부터 알려주시죠.
네, 오늘의 주인공은 바로 스마트 전기차 시장에서 혁신을 이끌고 있는 샤오펑 자동차입니다. 샤오펑 자동차는 이천십사 년 설립된 중국 대표적인 전기차 제조업체입니다. 본사는 광저우에 위치하고 있고 미국 캘리포니아에도 지사를 두고 있습니다. 뉴욕 증권거래소와 홍콩 증권거래소에 동시에 상장된 샤오펑 자동차는 딱 십 년 안에 글로벌 전기차 시장에서 주목받는 기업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예, 앞서 소개했던 다른 회사하고 설립된 시기도 비슷하군요. 그럼 혹시 샤오펑 자동차가 설립된 배경은 다른 회사와 크게 다른 점이 있습니까?
네, 있습니다. 샤오펑 자동차는 허샤오펑, 샤흥, 허타오 등 세 명의 공동 창업자가 자동차 공학과 아이티 기술을 접목해 혁신적인 전기차를 만들겠다는 목표로 설립한 회사입니다. 창업 초기에는 대학가 근처의 작은 사무실에서 시작했지만 알리바바 출신인 허샤오펑이 합류한 뒤 빠르게 성장하며 본격적인 도약의 발판을 마련했습니다.
그렇군요. 샤오펑 자동차가 창업 이후 현재까지 어떤 성과를 달성했습니까? 또 리오토나 니오 혹은 다른 전기차 기업에 비해 어떤 경쟁 우위를 가지고 있습니까?
네, 씨이에스 이공일팔에서 첫 양산 모델 지쓰리 출시를 시작으로 샤오펑 자동차는 끊임없는 연구 개발을 통해 소비자들에게 매력적인 제품을 선보여 왔습니다. 특히 이천이십 년에는 뉴욕 증권거래소에 상장하여 글로벌 투자자들의 신뢰를 얻었습니다. 샤오펑 자동차는 창립 이래 알리바바, 샤오미 등 거대 기업들의 투자를 유치하며 자본력을 강화해왔습니다. 이를 바탕으로 전 세계 만 명 이상의 인재들을 고용해서 자율주행, 배터리 효율성, 차량 네트워크 등 핵심 기술을 연구하고 있습니다. 특히 중국뿐만 아니라 해외 시장에서도 활동을 확장하고 글로벌 전기차 브랜드로 도약하고 있습니다.
예, 샤오펑 자동차는 중국 내수시장에서 순조로운 발전을 이어 해외 시장 진출까지 꽤 괜찮은 성적을 거둔 모양이군요. 해외 진출 현황은 어떻습니까?
샤오펑 자동차는 유럽 시장에서 특히 두드러진 성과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프리미엄 전기차 모델이 중국 브랜드 중 일 위를 차지했으며 유럽 누적 인도량 일만 대를 돌파했습니다. 또한 지나인과 지식스 모델은 노르웨이, 덴마크 등에서 중대형 에스유브이 판매 일 위를 기록하며 기술력과 상품성을 입증했습니다. 글로벌 시장에서는 이미 삼십 개국 이상에 진출했고 올해까지 육십 개국 이상으로 확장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그렇다면 유럽에 이어 올해도 해외 시장을 계속 넓히겠다는 취지인데 혹시 한국 시장 진출은 아직인가요?
네, 좋은 질문입니다. 마침 최근에 샤오펑 자동차가 본격적인 한국 시장 상륙을 준비하고 있다는 소식이 전해졌네요. 샤오펑은 최근 한국 지사 대표 선정과 판매를 위한 딜러사 모색에 사-, 나섰다고 합니다. 관련 보도를 종합하면 현재 샤오펑이 중국 본사 차원에서 한국 지사 설립을 위해 지사 대표로 뽑을 만한 인물을 찾고 있으며 한국 시장 판매를 위한 딜러사 추천을 받고 있다고 합니다.
샤오펑이 한국 시장에서도 유럽만큼 성장 성적표를 만들어낼지 벌써부터 기대됩니다. 마지막으로 최근 샤오펑의 실적은 어떤지 알 수 있을까요?
네, 이천이십사 년 삼 분기 기준으로 샤오펑 자동차는 백일억 위안의 매출과 십오 점 삼 퍼센트의 역대 최고 총이익률을 기록했습니다. 이는 샤오펑 피 세븐 플러스의 꾸준한 판매 증가와 모나 시리즈의 성공적인 출시가 크게 기여한 결과라고 합니다.
예, 잘 알겠습니다. 한국은 중국 전기차 기업들에게 매력적인 시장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최근 샤오미와 비야디 등 여러 중국 브랜드들이 한국 진출을 공식화하며 시장에 큰 변화를 예고하고 있습니다. 샤오펑자동차 역시 스마트 전기차의 미래를 선도하며 한국 시장을 포함한 글로벌 전기차 시장에서 어떤 혁신을 보여줄지 기대됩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입니다.
궁금하시거나 알고 싶은 중국 기업이 있다면 아래 댓글로 남겨주세요. 마지막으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경제에 관심 많으신가요? 바른 생각으로 세상을 바라봅니다. 더 공정한 언론, 아주경제. 오 개 국어로 세상과 소통합니다. 따뜻한 미디어, 아주경제. 오늘도 아주 경제적인 생각을 전합니다. 아시아의 중심에서 세계를 만나는 원칙과 상식의 정도 언론, 아주경제.